당신이 매일 먹는 이 음식들 혈당을 미친 듯이 올립니다. 혈당이 오르면 피곤해지고 식욕이 폭발하고 장기적으로는 당뇨까지 연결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혈당 급등시키는 음식 TOP5 알려드릴게요. 오 위 시리얼. 건강해 보이지만 설탕과 정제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당지수도 높고 식이섬유는 부족해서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확 오릅니다. 사 위 백미밥. 흰쌀밥은 섬유질이 거의 없어서 단당처럼 빠르게 소화되고 바로 흡수됩니다. 삼 위 빵. 특히 흰식빵, 크로와상, 달콤한 빵은 정제탄수, 설탕, 버터 조합 혈당 올리는 삼 종 세트죠. 이 위 감자튀김. 감자는 원래도 혈당을 빨리 올리는 식품인데 거기에 기름과 소금이 더해지면 혈당 지방염분 삼 단 콤보가 됩니다. 일 위 액상과당 들어간 음료. 당 빠르게 흡수, 혈당이 미친듯이 오릅니다. 그리고 다시 급격히 떨어지면서 식욕 폭발로 이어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은 음식이라도 통곡물, 식이섬유 포함 식품으로 대체하고 탄수화물만 단독으로 먹지 말고 단백질, 지방과 함께 드세요. 무엇보다 가공된 단맛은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결론. 혈당은 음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먹는 혈당폭탄 이제 피할 수 있어요. 좋은 정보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